여호와께 감사하라. 그는 선하시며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아멘. 자, 어, 휴대폰 배터리가 들어간 제품에 배터리 잔량 표시가 되어 있죠. 그렇죠? 다 휴대폰 있으시죠? <laughs> 시간이 지날수록 배터리 잔량이 어떻게 됩니까? 조금씩 조금씩 줄어들죠. 그리고 계속 방치하면 붉은색 표시로 충전이 필요하다는 것을 알려옵니다. 이렇게 뭐 오십 퍼센트, 십오 퍼센트, 칠 퍼센트 그렇게 충전이 필요하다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오죠. 모든 것은 충만한 상태에서 시작해서 시간이 지날수록 소모됩니다. 휴대폰 배터리처럼 우리의 건강도 우리의 인, 인생에 대한 기쁨도 나이가 들면서 시간이 지날수록 소모되고 줄어듭니다. 제가 어제 저희 아들이 다, 아이들이 다 감기가 걸려서 병원에 데리고 갔다가 이제 버거킹에 가서 햄버거를 먹고 이제 문 앞에 나오는데 희율이가 처음으로 이제 걸어서 문을 나온 거예요. 희율이가 십칠 개월 만에. 그리고 이제 공원을 걷는데 아이가 처음 걷잖아요. 맨날 엄마 아기띠하고 다니고 유모차에 실려 다니고 하다가 혼자 막 걸으니까 아이가 걷기만 하는데 너무 기쁜 거예요. 제가 희율이를 좀 이렇게 흉내 낼 건데 희율이라고 생각하고 가주세요. 희율이라고. 희율이가 막 이렇게 한 걸음 막 내딜 때마다 막 이러면서 막 몸에 힘이 너무 막 들어가는 게 이렇게 막 진짜 너무 좋을 때 힘 막 들어가잖아요, 애들이. 그래서 막 막 이러면서 막 힘 들어가고 오빠들이 걷는 것만 봐도 막 웃고 자기가 막 이렇게 걷는 게 너무 즐거운 거예요. 근데 희율이는 처음 그렇게 길을 걷기만 해도 막 기쁘고 감사가 넘치는데 두 아들은 어떨까요? 길을 갈 때 뭔가 이슈가 있어야 돼요. 아, 우리 지금 뭔가 키즈 카페 간다. 뭐 이렇게 어, 오락을 하러 간다. 막 항상 이렇게 홈플러스 옆에서 그 홈플러스에 가서 뭐 이렇게 포켓몬스 게임하는 걸 좋아하거든요. 막 그런 거 뭔가 이슈가 있어야 돼요. 아니면 분명한 목적이 있어야 돼요. 공을 던져주던가 아니면 자전거를 타던가. 그래야 그 길을, 길을 가는 게 아이들한테 의미가 있거든요. 근데 희율이는 아무것도 없어도 그냥 길을 걷기만 해도 막 자기가 걷는 사실 자체로 막 막 이러면서 막 즐거워하는 거예요. 근데 그거 보고서 제가 아 많이 느꼈어요. 아, 희율이는 걷기만 해도 저렇게 기뻐하는구나, 즐거워하는구나. 여러분, 우리가 시간이 지날수록 소모되고 줄어들어요. 우리의 어떤 건강도 인생에 대한 기쁨도 많이 경험할수록 즐겁지가 않고 재미가 없습니다. 그런데 인생에서 게이지가 역으로 작용하는 게 있어요. 제로에서 시작해서 조금씩 조금씩 채워지는 게 있습니다. 바로 감사예요. 감사. 이 감사는 아무것도 없을 때에도 감사할 수 있는 게 감사입니다. 어렸을 때는 우리가 우리에게 주어진 것을 감사하기보다는 불평하고 원망할 때가 더 많았죠.
욕심 때문이죠. 조금 더 나은 것, 많은 것을 원하며 살아가기 때문에 우리에게 이미 주어진 거지만 불평하고 원망할 때가 많았습니다. 그런데 나이가 들면 점점 감사가 깊어지고 풍성해집니다. 사소하고 작은 것에서도 우리는 의미를 발견해 가기 때문이죠. 계절의 변화를 보면서 어렸을 때는 그런 것 생각 안 하지만 우리가 계절의 변화를 보면서도 감사하게 되고, 건강하게 우리가 걸어 다닐 수 있고 일을 할 수 있는 것 사실만으로도 나이가 들면서 감사하게 되고, 대화를 할 수 있는 배우자가 내 옆에 있는 것, 가족들이 함께하는 것, 이웃이 대화하고 교제할 수 있는 이웃이 있는 것만으로도 우리는 감사하고 많은 행복을 누릴 수 있습니다. 하지만 나이가 많아진다고 모든 사람이 감사가 깊어지고 풍성해지는 것은 아닙니다. 나이가 많아도 어린아이처럼 여전히 불평하고 원망하며 살아가는 사람들도 많습니다. 그리스도인의 감사는 성숙과 비례합니다. 신앙의 성숙과 비례해요. 신앙이 성숙할수록 감사가 깊어지고 풍성해집니다. 신앙의 성숙은 나이와 상관이 없죠. 나이가 많다고 해도 신앙이 성숙하지 않은 분들이 있고, 나이가 어리지만 신앙이 성숙한 자녀들이 있습니다. 올 한 해를 돌아보면서 감사하는 시간을 혹시 가져보셨습니까? 올 한 해를 돌아보면서 감사하는 시간을 가져보셨어요? 정말 교회 다니지 않으면 너무 분주하고 정신없고 바쁘게 살다 보니까 한 해를 돌아볼 시간 없이 새해를 맞이하는 분들이 너무 많더라고요. 여러분, 아직 한 해를 돌아보면서 감사하는 것들을 해보지 못하셨다면 오늘 교회 뒤에 저기 감사나무가 있는데 거기에 감사나무 열매 기록하시고 꼭 적으셔서 감사의 제목들을 한 해 동안 주신 것들을 돌아보고 한번 붙여보세요. 여러분, 지난주 한, 지난 한 주를 보내면서 함께 일하는 사람이나 가족들에게 감사를 고백하고 표현해 보셨습니까? 우리가 함께 일하고 같이 사는 가족들에게 감사를 일주일에 한 번이라도 제대로 표현하기가 어려울 때가 많죠. 감사는 우리의 삶을 충만하게 만듭니다. 그리고 그 충만함은 우리의 삶을 기쁘고 행복한 자리로 이끌어가는 힘이 됩니다. 근데 이거는 감사하는 사람만 알아요. 아, 감사해보는 사람만, 이것을 경험해본 사람만, 아, 감사가 나의 마음을 충만하게 하는구나, 감사가 내 삶을 기쁨과 행복으로 이끌어가는구나 라는 것을 감사하는 사람만 압니다. 여러분, 여러, 여러분의 감사 게이지는 현재 몇 프로 채워졌나요? 삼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 정도 채워지셨어요? 우리의 감사 게이지는 날마다 채워지고 있습니까? 아니면 소모되고 있습니까? 감사 게이지가 소모되고 있어서 사는 게 재미없고 불평과 원망이 내 입에 달라붙어서 늘 모든 것이 다 불평이고 원망이고 어떻게 살고 계십니까? 성경은 하나님께 감사하라고 가르치고 있습니다.
그래서 성경을 읽다 보면 이런 생각을 들 때가 있어요. 감사하지 않는 것도 죄가 될까? 성경은 분명히 항상 감사해라, 범사에 감사해라 이렇게 말하고 있는데 내가 감사하지 않는 것은 죄가 될까? 그런 생각을 제가 가끔 하거든요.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감사하지 않는 게 죄가 될까요? 죄가 될까요? 네, 물어보지 말라는 눈빛으로. <laughs> 여러분, 에베소서 오 장 이십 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범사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항상 아버지 하나님께 감사하며, 그 다음 말씀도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아멘. 성경은 하나님께 항상 감사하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성경은 우리에게 주신 모든 것, 즉 날마다 그리고 우리에게 주어진 모든 전부를 다 감사하라고 가르치고 있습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것을 전부 다 감사하지 않으면, 날마다 감사하지 않으면 죄가 될까요? 이 땅을 살면서 감사하기 어려운 것이 참 많죠. 아무리 노력해도 벗어날 수 없는 가난과 반복되는 실패와 나의 부족함, 그리고 고난과 육체의 질병을 만나면 감사하는 것은 참 어려운 일이 됩니다. 어떤 사람은 죽지 않고 살아만 주는 게 고마울 때가 있어요. 성경이 하나님께 감사하라고 말하는 이유는 감사하지 않으면 죄가 되어서라기보다는 감사의 고백을 통해서 하나님이 영광을 받으시기 때문입니다. 무엇을 이루고 우리가 성공을 해야 하나님이 영광을 받으시는 게 아니에요. 아무것도 없어도, 우리가 여전히 연약하고 부족하여도 하나님이 주신 것에 우리가 감사함으로 받고 감사를 고백한다면 하나님은 영광을 받으신다는 거예요. 저는 이것을 자녀를 통해서 배웠어요. 제가 어느 날 서준이가 한 네 살 때 서준이가 좋아하는 간식을 편의점에 사서 그냥 선물로 줬어요. 어, 이천 원도 안 해요. 그걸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서준이가 좋아하는 거니까 사서 이렇게 선물 줬는데, 서준이가 그것을 받을 때 어떻게 받았냐면 아빠 감사해요 하면서 이렇게 딱 바꾸서 막 이렇게 아! 막 이렇게 막 좋은 표현을 하는데 마치 세상을 다 얻은 것처럼 막 기뻐하는 거예요. 제가 고마우면서도 좀 미안했어요. 아니 저거 이천 원도 안 하는 건데 저렇게 기뻐하다니, 아, 막 더 좋은 걸 사줄 걸 막 민망하다가 하나님 생각이 딱 나는 거예요. 아, 하나님도 그러시겠다. 우리가 하나님이 주신 것을 기쁨으로 받을 때 하나님이 얼마나 기뻐하실까, 얼마나 영광 받으실까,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시편 오십 편 이십삼 절에서도 그런 내용을 고백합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감사로 제사를 드리는 자가 나를 영화롭게 하나니 그의 행위를 옳게 하는 자에게 내가 하나님의 구원을 보이리라. 아멘.
우리는 인생, 우리는 인생에는 감사할 일보다 감사하기 어려운 일을 더 쉽게 만납니다. 그렇죠? 감사한, 감사할 수 있는 일들을 쉽게 만나고 자주 만나면 좋은데 막상 인생을 살아보면 감사하기 어려운 일들은 더 쉽게 만나는 거죠. 하지만 우리가 가난해도 실패해도 부족해도 하나님께 감사를 고백할 수 있다면 하나님은 우리의 삶을 통해서 영광을 받으십니다. 우리가 성공하고 세상에서 잘 나가야 하나님이 영광을 받으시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이 주신 모든 것을 기쁨으로 받고 감사할 때 하나님 아버지는 영광을 받으시는 것이죠. 여러분, 감사는 삶을 변화시키는 힘이 있습니다. 기쁨의 샘을 터뜨려서 우리 삶에, 우리의 심령 가운데 기쁨의 샘이 흐르게 하는 능력이 있어요. 그런데 하루를 돌아보면 감사할 일보다는 화나고 속상하고 슬픈 일들을 더 많이 만납니다. 그리고 그런 감정에 많은 영향을 받고 그렇게 하루를 보내게 되죠. 그래서 감사를 고백하며 하루를 마무리하기보다는 불평과 원망으로 우울한 어떠한 마음의 상태로 하루를 마무리하기가 쉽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을 만나면 달라지는 거예요. 하나님을 알아가면서 감사가 깊어지고 풍성해집니다. 충만한 감사는 화나고 속상하고 슬픈 어떠한 환경 속에서도 우리에게 주어진 즐거움을 빼앗기지 않고 행복을 누리게 만들어줍니다. 성경에서 감사라고 말하는 것은 긍정적으로 사과하라는 게 아닙니다. 정말 감사하기 때문에 감사라고 말하는 거죠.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감사할 것들을 우리에게 허락하시니까 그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감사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믿음은 시각의 변화를 줘요. 믿음의 삶은 우리의, 우리의 삶에서 바라보는 것들을 많이 어, 우리의 관점을 어, 새롭게 합니다. 아브라함이 믿음으로 이삭을 바치러 갈 때 어떻게 합니까? 보이지 않았던 수풀에 걸렸던 숫양이 보여서 그것을 하나님께 바치죠. 근데 우리가 믿음으로 살아갈 때도 우리의 시각의 변화가 일어나는데, 우리가 죄에 익숙해지고 죄가 우리에게 들어와도 우리의 시각이 변화돼요. 하와가 선악과를 먹으라는 유혹을 받을 때 어떻게 그 선악과를 바라보게 됩니까? 먹으면 반드시 죽는 열매라고 하셨는데 죄가 들어오고 나니까 그 먹으면 안 되는 선악과가 우리를 지혜롭게 할 만큼 탐스러워 보여서 선악과를 먹게 하잖아요. 여러분, 죄 아래에 있을 때, 죄의 지배 아래에 있을 때 우리는 불평하고 원망할 수밖에 없는 시각을 가지고 살아가지만, 우리가 구원의 하나님, 그 하나님의 은혜를 바라보며 믿음으로 살아가게 되면 범사에 감사, 항상 감사할 수 있는 그 삶을 우리가 살아갈 수 있게 되는 것이죠. 오늘 함께 읽은 시편 백삼십육 편은 스물여섯 절이나 되는데 그 말씀 안에는 감사가 가득가득 채워져 있어요. 그래서 이 말씀을 시작할 때 여호와께 감사하라 이런 내용으로 시작하거든요. 얼마나 충만하고 우렁찬, 우렁찬 목소리로 이 시편 기자가 이 말을 외쳤을까요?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는 선하시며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백삼십육 편에 나오는 스물여섯 절은 모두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라는 말씀으로 마치고 있습니다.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넘치는 사랑, 영원한 사랑, 그 끝을 알 수 없는 사랑을 찬양하는 내용으로 마치고 있습니다. 그 사랑 때문에 하나님께 감사를 고백하게 되는 것이죠. 신앙이 성숙할수록 감사가 깊어지고 풍성해지는 이유는 하나님의 사랑의 깊이와 높이를 깨달아 가기 때문에 감사가 깊어지고 풍성해지는 것이죠. 가난하고 실패를 반복하고 고난과 육체의 질병을 만나도 감사할 수 있는 것은 여전히 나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그 크고 놀라운 사랑이 나와 함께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감사하게 되는 것이죠. 어떤 상황과 환경에서도 감사를 고백하게 되는 것입니다. 잠언 이십오 장 삼 절 말씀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하늘의 높음과 땅의 깊음같이 왕의 마음은 헤아릴 수 없느니라. 로마서 팔 장 삼십구 절에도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높음이나 깊음이나 다른 어떤 피조물이라도 우리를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으리라. 무슨 말입니까? 하나님의 사랑보다 높고 깊은 것은 없다라는 것이죠. 시편 백삼십육 편은 네 가지 주제로 나누어집니다. 첫 번째는 위대하신 하나님, 일 절부터 사 절까지는 위대하신 하나님, 왕 중의 왕, 신 중의 신이신 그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니 감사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창조주 하나님, 세상 모든 만물을 지으신 지혜자께서, 전능자께서, 통치자께서 나를 사랑하시니 감사합니다. 세 번째, 구원의 하나님. 본문 십 절에서 이십이 절의 내용을 보면 우리를 구원하시고 우리를 대적들로부터 지키시고 우리를 위해서 행하신 그 모든 일들이 나를 향한 사랑이, 사랑이기 때문에 감사합니다. 이런 내용입니다. 마지막으로 돌보시는 하나님, 이십삼 절부터 이십육 절의 내용을 보면 나를 살피시고 돌보시고 그 위대하신 하나님, 창조주 하나님께서 나를 항상 기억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그 사랑에 내가 감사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는 방법이 여러분은 이해되십니까? 죄 많은 우리를 위해서 여전히 아직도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하는 나를 위해서 하나님의 아들을 십자가에 죽게 하셨다는 사랑은 이해하기 어렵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사랑의 깊이와 높이를 알게 되면 하나님을 알아가면서 신앙이 성숙해지면서 항상 감사하고 범사에 감사하게 되는 것입니다. 시편 백삼십육 편의 핵심 내용은 삶의 모든 순간 모든 것이 하나님께 감사할 것밖에 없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지난 시간을 돌이켜보니 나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이 너무 크고 놀라운 것이죠. 위대하신 하나님께서, 창조주 하나님께서 이런 연약하고 부족한 나를 돌아보시고 나를 변함없이 사랑하신다는 그 사랑에 감사를 고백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저는 전도사 때, 처음 전도사로 사역을 시작할 때 얼마나 가장 낮은 자리에 있잖아요. 교육자들 중에서 막내, 나이도 어리고. 그런데 담임 목사님은 교회에서 제가 생각했을 때 가장 높은, 하나님 다음으로 높은 분인데, 그 담임 목사님의 사모님이 학교 갈 때 샌드위치를 도시락을 싸서 이렇게 주셨어요. 이제 그 목사님이 교수님이니까 제가 이제 같이 학교를 갈 때 그분 아침 식사와 저도 먹으라고 이렇게 샌드위치를 싸서 주셨는데, 저는 그 사랑을 아직도 못 잊거든요. 아직도 생각해도 너무 감사해요. 어떻게 나를 위해서 이렇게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샌드위치를 사주, 싸주셨을까? 그걸 생각하면 생각할수록 너무 감사하고, 시간이 잊혀져도 그 감사에 대한 마음, 그 사랑에 대한 마음이 잊혀지지가 않더라고요. 샌드위치 하나가 어떻게 보면 그냥 작은 거 하나인데 아무것도 아닌 것 같지만 제게는 너무 큰 사랑처럼 느껴지는 거예요. 아니, 이렇게 높으신 분이 이런 낮은 전도사를 위해서 아침부터 새벽에 샌드위치를 사서, 물론 담임 목사님 샌드위치를 사, 사, 포장하면서 하나 더 만드는 거지만 아무나 할 수 있는 건 아니잖아요. 여러분, 도움이 필요할 때 도움을 주고 배고플 때 밥을 사줬던 분들을 저는 잊을 수가 없어요. 시간이 지날수록 그분들을 향한 감사가 깊어집니다. 왜냐하면 누구나 할 수 있는, 누구나 할 수 있는 일이지만 그게 쉬운 일이 아니라는 것을 나이가 들면서 시간이 지나면서 알아가게 되거든요. 제가 뭔가를 해보려고 해도 아, 이게 쉬운 게 아니었구나 느끼게 되잖아요. 그런데 하나님께 그런 관심과 사랑을 받는다면 그 은혜와 사랑을 우리는 무엇으로 표현해야 할까요? 감사밖에 드릴 게 없는 거예요. 아무리 하나님을 생각해도 감사밖에 드릴 게 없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감사한 마음으로 교회에서 봉사도 하고 헌신도 하는 거잖아요. 드릴 게 없으니까. 하나님 말씀 따라 이웃을 섬기고 사랑하는 거잖아요. 하나님께 드릴 게 없으니까, 감사하니까. 위대하신 하나님, 창조주 하나님, 구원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손을 뻗으셔서 우리의 삶에 필요한 것을 채우시고 돌보시는 그 은혜를 우리가 무엇으로 보답할 수 있을까요? 온 우주 만물을 창조하신 높으신 하나님께서 우리와 인격적인 관계를 맺으시고 돌봐주시는 그 사랑을 시편 기자는 오늘 말씀에서 이렇게 고백하는 것입니다. 그는 선하시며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여호와께 감사하라. 인격적인 관계를 맺으시고 우리를 돌보시는 그 하나님에 대한 감사의 내용들을 오늘 본문 이십삼 절에서 이십육 절에 기록하고 있습니다. 우리 같이 이 말씀 읽어볼까요? 시작. 우리를 비천한 가운데서도 기억해 주신 이에게 감사하라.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모든 육체에게 먹을 것을 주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하늘의 하나님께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하나님의 사랑이 끝을 알 수 없어서 그 영원한 사랑을 앞에서 감사하는 그 감사가 우리의 고백이 되기를 축원합니다. 하늘의 하나님께서 하늘의 아버지가 되어주신 그 은혜 앞에 우리가 감사해야 되겠죠. 누군가 우리를 기억해주면 우리는 너무나 감사하고 고마워져. 어, 생각나서 연락을 해주면 고맙고, 생일 때 특별하게 기억해서 또 문자를 보내주고 선물을 보내주면 너무 고맙죠. 삶에 필요한 것들을 채워주고 도와주는 귀인을 만나게 되면, 그런 사람들을 만나게 되면 우리는 귀인이라고 하죠. 그런데 하나님이 우리를 그렇게 기억하고 돌보시는데 어떻게 감사가 안 나옵니까? 어떻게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우리가 인정하지 않을 수 있겠습니까? 가난과 반복되는 실패와 내 부족함과 고난과 육체의 질병은 감사하기 어려운 것들입니다. 그러나 그 속에서도 하나님을 만나면 그분의 사랑 안에서 충만한 감사가 터져 나오는 것이죠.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는 선하시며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그리고 그 충만한 감사가 우리를 인생에서 기쁘고 행복을 누리는 자리로 나아갈 수 있는 힘이 되어 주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호와께 감사하십시오. 여호와께 감사하십시오. 스스로 충만하신 여호와께서 우리를 충만하게 하십니다. 그분께 감사를 고백하십시오. 그리고 감사를 고백하는 것을, 표현하는 것을 훈련하십시오. 어떤 사람은 이런 사람이 있어요. 고마워, 도와주세요, 사랑해요 라는 말을 잘 못해요. 어떤 사람은 그런 말을 어려운 사람이 있습니다. 누구나 할 수 있는 말이지만 누구에게는 표현하기 어려운 말이에요. 고맙습니다. 도와주세요. 사랑해요. 그래서 감사를 고백하고 표현하는 훈련을 해야 하는 거예요. 우리 옆에 있는 분들에게 한번 우리 연습해 볼까요? 도와줘서 감사합니다. 네. 이해해줘서 감사합니다. 네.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눈빛에는 감사한 게 없는 것 같은데요. <laughs> 우리 정말 우리 옆에 있는 분들에게 이렇게 속에 감사한 말 한마디씩 해볼까요? 뭐 옆에 사람이 없으면 저를 보고 하셔도 됩니다. 한번 감사를 고백해 보세요. <laughs> 옆에 있는 분에게 진심을 담아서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오늘 교회 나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어렵죠? 어렵죠. 예, 쉬운 게 아니에요. 감사합니다라는 말, 사랑한다는 말이 굉장히 무겁게 느껴지거든요. 근데 그거 아시죠? 우리가 헬스를 하게 되면은 처음에 이 바벨봉 들 때 아무것도 안 껴도 이 봉만 가지고 해도 운동이 잘 돼요. 무거워서. 근데 어느 순간 하다 보면 가벼워지죠. 그럼 어떻게 돼요? 무게를 실놓고 추가하고 해서 운동을 할 수 있게 되잖아요. 감사하는 말, 고마움을 표현하는 말, 도와주세요라는 말, 사랑한다는 말은 어떤 사람에게는 그게 굉장히 무거워서 입이 떨어지지 않는 말이에요. 근데 감사를 고백하고 표현하다 보면 그것들이 가벼워지고 쉬워지죠. 하루에 한 번 감사를 꼭 표현해 보세요. 감사가 가정에서 인생에서 충만하도록 훈련해 보세요. 그럼 정말 많은 것이 달라집니다. 오늘 말씀을 적용해서 우리가 삶에서 실천해야 하는 것들을 나누고 마치겠습니다. 첫 번째, 하나님께 감사 찬양과 감사 기도를 해야 합니다. 성경을 보면 예수님도 바울도 항상 감사 기도를 하나님께 올려드렸습니다. 시편을 보면 다윗과 시편을 쓴 기자들은 항상 하나님께 감사 찬양을 올려드렸습니다. 말씀을, 말씀을 보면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요한복음 십일 장 사십일 절, 돌을 옮겨놓으니 예수께서 눈을 들어 우러러 보시고 이르시되 아버지여 내 말을 들으신 것을 감사하나이다. 에베소서 오 장 이십 절, 범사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항상 아버지 하나님께 감사하며 내가 노래로 하나님의 이름을 찬송하며 감사함으로 하나님의, 하나님을 위대하시다 하리니. 여러분, 성경에 나온 예수님을 포함해서 성경에 나온 모든 믿음의 사람들이 하나님 앞에 감사 찬양을 올려드리고 감사 기도를 올려드렸습니다. 우리도 날마다 하나님 앞에 감사 찬양을 올려드리고 감사 기도를 올려드리는 것을 훈련해야 하는 것이죠. 두 번째로는 감사 고백은 모든 것을 하나님께 맡기는 믿음에서 나옵니다. 그러니까 이 감사를 하기 위해서 우리는 하나님을 신뢰하는 훈련을 해야 되는 거예요. 빌립보서 사 장 육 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하나님께 맡긴다는 건 뭐예요? 내가 짊어지고 있는 이 염려와 그 어려움을 하나님한테 던지는 거예요. 하나님한테 맡기는 거예요. 그리고 염려하고 두려워하는 게 아니라 감사하라는 것이죠. 다니엘서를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왕이여, 우리가 섬기는 하나님이 계시면 우리를 맹렬히 타는 풀무불 가운데서 능히 건져내시겠고 왕의 손에서도 건져내시리이다. 그렇게 하지 아니하실지라도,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지 아니하실지라도 왕이여, 우리가 왕의 신들을 섬기지도 아니하고 왕이 세우신 금신상에게도 절하지 아니할 줄을 아옵소서. 감사는 하나님을 신뢰하는 믿음에서 나오는 겁니다. 그리하지 아니하실지라도 하나님은 여전히 나를 사랑, 사랑하십니다. 그리하지 아니하실지라도 하나님은 살아계십니다. 선하십니다.
그것을 신뢰하는 믿음에서 감사가 나오는 것이죠. 세 번째로 가족과 이웃에게 감사를 표현하십시오. 성경을 보면 신앙 공동체 안에서 감사를 계속해서 표현하는 내용들이 나옵니다. 빌레몬서 일 장 사 절에 보면 내가 항상 내 하나님께 감사하고 기도할 때 너를 말함은, 함께 있는 공동체가 감사의 제목인 거예요. 감사를 그 사람에게 표현하는 거예요. 근데 제일 가, 좋은 감사는 뭐예요? 고마워, 감사해요 라기보다 내가 다른 사람한테 감사를 표현할 때 내가 누구 때문에 감사했잖아. 근데 그게 들려요. 그 김창옥 씨가 그렇게 이야기하던데요. 배우자를 칭찬할 때는 배우자한테 직접 하면 안 되고 옆에서 어 이거 어떻게 내가 먹고 싶은 거 알고 사왔대 이러면서 해야 배우자가 더 기뻐한다고. 근데 이 신앙 공동체 안에서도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를 표현하지만 직접적으로 표현하기보다 내가 그것 때문에 하나님 앞에 감사했잖아. 그러니까 감사를 표현하라는 거예요. 함께 신앙 공동체 안에서 가족과 이웃에게 감사를 표현해야 합니다. 에베소서 일 장 십육 절에 보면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내가 기도할 때에 기억하며 너희로 말미암아 감사하기를 그치지 아니하고, 우리가 너희 모두로 말미암아 항상 하나님께 감사하며 기도할 때 너희를 기억함은, 내가 너희들 때문에 하나님 앞에 매일 감사하며 기도했다, 이런 고백을 하는 것이죠. 우리도 이런 감사를 표현해야 합니다. 가족에게, 이웃에게, 신앙 공동체 안에서 그런 훈련들을 해야 하는 것이죠. 마지막으로 범사에 감사하는 훈련을 해야 합니다. 왜 범사에 감사하는 훈련을 해야 합니까? 감사할 일이 없어서 우리가 감사를 못하는 게 아니죠. 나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는 항상 있고 영원히 있습니다. 그것을 이해하고 느끼면 감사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범사에 감사하는 훈련이 필요합니다. 그리스도인은 하나님을 신뢰하고 그분의 사랑을 누리며 충만한 감사, 넘치는 감사를 고백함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려야 하는 것이죠. 감사할 게 내 삶에 없는 게 아니에요. 감사할 게 있는데 우리가 보지 못하는 겁니다. 디모데전서 사 장 사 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하나님께서 지으신 모든 것이 선함에 감사함으로 받으면 버릴 것이 없나니. 고린도후서 육 장 일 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우리가 하나님과 함께 일하는 자로서 너희를 권하노니 하나님의 은혜를 헛되이 받지 말라. 빌립보서 사 장 십일 절에서 십삼 절까지 내용을 보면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내가 궁핍함으로 말하는 것이 아니니라. 어떠한 형편에든지 나는 자족하기를 배웠노니 나는 비천에 처할 줄도 알고 풍부에 처할 줄도 알아. 모든 일 곧 배부름과 배고픔과 풍부와 궁핍에도 처할 줄 아는 일체의 비결을 배웠노라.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아멘. 바울이 무엇을 배운 겁니까? 신앙생활을 하면서 하나님을 알아가고 경험하면서 내가 그리스도 안에 있다는 사실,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한다는 그 사실로 인해서 모든 것에 하나님 앞에 감사할 수 있고 항상 기뻐할 수 있는 그 일체의 비결을 그리스도 안에서 배운 것이죠.
감옥에 있을 때나 핍박을 당할 때나 넘치는 감사와 기쁨으로 하나님 앞에 찬양하고 예배하고 복음 사역을 감당했던 바울의 고백입니다. 앞으로 하나님의 사랑의 깊이와 높이를 알아가면서 감사의 게이지가 가득가득 채워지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가정에서 하루에 한 번 감사를 고백하고 하루에 두 번 고백하고 그렇게 세 번, 일곱 번 고백해서 가정에 감사가 넘쳐나고 자녀들도 자연스럽게 감사합니다 고백하고, 함께 머무는 어떠한 공동체 안에, 회사나 어떤 모임 안에서 그렇게 감사를 고백함으로 충만한 감사로 세상에서 어떤 상황을 만나도 어떠한 어려움을 만나도 기쁨을 빼앗기지 않고 하나님이 주시는 행복을 가정에서 인생에서 많이 누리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이렇게 고백했으면 좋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네. 하나님은 정말 좋으신 하나님이십니다. 우리 이 시간 같이 그 하나님 앞에 기도하기 원합니다.